안녕하세요. 신호만들기 추가자료 제57강 이번 시간에는 RSI와 RCI 지표를 이용해서 신호 수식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호 수식을 또 이제 AI를 이용해서 파이썬 코드로 변환한 뒤에 100일간의 성과 검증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지금 그 조건을 제가 이제 요약을 해서 올려놨는데요. RSI는 10일 기간을 쓰고, 그 다음에 RCI는 9, 13, 18, 26, 이제 기본적인 그런 그 기간이죠. 이 네 개의 기간을 이용해서 신호 수식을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I를 이용한 100일간의 backtesting 성과 검증이라고 이제 제목을 써놨습니다. 제일 처음에 해야 할 것은 이제 RSI를 정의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조건은 한 봉전 기준으로 10봉 이내에 RSI가 55 이상 되는 것이 이제 1회 이상이어야 하고, 두 번째는 현재의 RSI는 45라는 값을 close up 해야 하고, 다음에 세 번째는 RCI의 4개의 기간값이 역배열 조건으로 만족해야 하고, 마지막 조건은 양봉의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는 것이 이제 네 가지 조건으로 요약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클로드 AI한테 이제 질문을 던져서 일단 키움 수식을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카피를 하면 되겠죠? 복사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자, 키움으로 답변을 해주고 신호 검색으로 답변을 해달라. 그 다음에 붙여넣기. 클로드가 이제 소넷 4.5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약간 좀 생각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생겼습니다. 그 전에 이제 이런 생각하는 과정을 보여주지 않다가 이제 좀 보여주죠. 그러면 자기가 이제 나름대로 시간을 체크를 해갑니다. 자, 이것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소넷 4.0을 사용하시면은 예전과 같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답변이 나왔죠. RSI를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RSI가 10봉 이내에 몇 번 조건을 만족하는지에 대한 것을 S라는 값에 넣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그것이 한 봉 전의 기준으로 1 이상이어야 한다는 것. 두 번째 조건은 현재의 RSI 값이 45를 close up 해야 한다는 것. 여기 나온 조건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RCI를 각각을 4개를 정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정의한 것을 역배열 상태로 나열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으로 양봉의 조건을 줬습니다. 그래서 4개의 조건이 다 만족한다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조건들을 다 만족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복사를 그대로 다 해서요.
제가 일단 치우겠습니다. 수식관리자 부르시고요. 다음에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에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제목을 다시 잘라내기를 해서 붙여넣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목이란 단어는 지우고요. RSI, RCI 역배열 신호라는 제목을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제 화살표를 옮기고요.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죠. 일단 뭐 문법적으로는 이제 클로드 AI가 뭐 완벽하게 이제 문법적으로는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행되는 과정이 이제 정확히 또 일치를 해야겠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두 군데 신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신호를 우리가 검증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지표를 올려야겠죠. 기술적 지표에서 추세 지표가 아니고요. 강도 지표에 보시면 RSI, 모멘텀 지표에 RSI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을 기간을 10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기준선이 여기 지금 55와 45를 썼기 때문에 55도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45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값 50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표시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RCI 값도 필요합니다. RCI는 보시면 추세 지표의 가장 밑에 있죠. 그 다음에 기본 값을 썼기 때문에 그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검증을 해보게 되면요. 자, 이 위치에 이제 신호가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현재의 값은 49.49죠. 그 다음에 그 전 값은 41.53. 그럼 이제 close up 했다는 것이 이제 조건이 만족이 됐고요. 그 이전에 55 이상의 값을 갖는 것들이 있었죠. 열봉 이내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역배열이 되는지 봐야겠죠. 여기 지금 중간에 적색 계통이 두 개가 있어서 색깔을 하나 바꾸겠습니다. 자, 18기간의 색을 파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녹색, 파란색, 적색, 다시 진한 파란색이 되면 되겠죠. 자, 이 위치에 보시면 차례대로 역배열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그럼 이러한 위치들의 이제 신호가 들어온 이후에 여기 보시면 뭐 어떤 그 장대 양봉 또는 단계적인 상승 같은 게 있었습니다. 자, 이것들이 얼마만큼의 성과를 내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싶을 때는 다시 또 이제 클로드한테 이것을 질문을 할 수가 있죠. 또 이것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요. 다음에 이것을 클로드한테 가지고 가서 다시 파이썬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파이썬 함수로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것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backtesting 프로그램에 넣어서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backtesting하기 위한 파이썬 함수를 이제 만들려고 이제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이제 작업을 했던 그런 그 작업 명칭이 여기 붙어 있죠. 자, 이 작업을 이어서 backtesting 함수를 쭉 해보겠습니다. Backtesting을 하기 위한 것은 아까 이제 우리가 카피했죠. 그 키움에 있는 것을. 자, 그것을 그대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아래 키움 함수를 파이썬 코드로 변환해줘. 함수명은 이것이고 제목은 아까 우리가 썼던 그 제목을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인수를 하나 더 제가 빼먹었는데 하나 더 주겠습니다. D, D, F, F라고 하나 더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날려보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또 그 클로드가 생각을 하겠죠. 자, 그래서 함수 시그니처를 이렇게 개설항에 작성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하죠. 그럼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함수를 쭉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진입 예상가 같은 경우도 다 이제 우리가 작성을 해 놓은 상태에서 backtesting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마지막 조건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predict price라 갖고 예상가가 있습니다. 그 예상가 가지고 이제 backtesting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쭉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코드가 끝이고요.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제 코드에 넣어서 이제 함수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코드를 넣어서 이제 backtesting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갖고 올려놨습니다. 이제 backtesting 프로그램 그 겉의 모양이 이제 이전에 보여드린 것과 조금 다르죠. 좀 간소하게 해서 속도를 조금 빠르게 했습니다. 현재 이제 여기 네이버 조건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네이버 그 조건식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종목을 검색을 해서 ROE 0 이상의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종목을 검색해서 1600개 정도의 종목을 이제 일봉 데이터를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시간이 걸리는 작업을 제가 좀 미리 해놨고요. 그다음에 시작 위치는 100봉 전이고요. 그다음에 종료 위치는 현재봉. 오늘 이제 어제죠, 어제 10월 10일자로 종료 위치를 잡았고요. 101일 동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목표는 익절은 5%, 그다음에 손절로 이제 5% 잡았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다 5% 잡은 뒤에 익절이 먼저 달성이 된다면 성공한 것이 되고요. 손절이 먼저 달성이 된다면 실패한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익절 비율과 손절 비율을 넣은 상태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성공률을 보이는지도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backtesting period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그 옵션에 맞춰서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호가 나올 때마다 여기 카운트에 계속 숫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것을 지금부터 실행을 한 다음에 처음 한두 종목을 이제 신호가 제대로 나오는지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화면을 좀 빨리 돌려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backtesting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종목이 나오게 되면 첫 번째 종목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까지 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면을 빨리 돌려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 RSI와 RCI 지표를 이용한 것이 얼마만큼의 성공률을 보이는지 제일 나중에 보시면 이제 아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제 한 종목이 이제 검색이 됐죠. EAC라는 종목이고요. 7월 21일 날 이제 신호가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하루 동안 가지고 있었죠. 익절을 했는데 하루 동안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8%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이제 표시가 되고 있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EAC라는 종목은 7월 21일 날 신호가 나왔고요. 그 다음날 8%의 수익을 이제 5% 이상이기 때문에 이제 익절이 된 상태에서 나머지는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는 중에 나온 그런 그 신호가 되겠습니다. 또 다음 종목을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나노란 종목도 이제 나왔네요. 나노. 자, 나노란 종목은 9월 2일이죠. 이 위치가 이제 9월 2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틀 동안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6%의 수익을 올리고 이제 익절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그 사이에 마이너스 3% 정도까지 다시 빠진 경우가 있었죠. 하지만 손절 비율에 이제 닿지 않았기 때문에 손절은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9월 2일 날 매수가 되고 하루 이틀 이 상태에서 이제 매도가 된 상태죠. 매수가 되고 나서 여기 그 아래 꼬리에서 조금 이제 그 하락한 상태가 있었고요. 그대로 놔두게 되면은 그 다음날 이제 익절이 되는 그런 그 경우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지금부터는 화면을 이제 계속 유지를 시키다가 제가 한번 빠르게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위쪽에 전체적으로 다 돌게 되면 1600 종목이 다 돌게 되면 위쪽에 이제 요약된 그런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요약된 정보를 같이 한번 볼 때까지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AI, 현재 이제 클로드라는 AI인데요. AI를 이용하면은 파이썬 같은 경우는 따로 학습을 시키지 않아도 거의 완벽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줍니다. 물론 이제 키움 정도까지는 이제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학습을 시켜야 될 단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키움 이외에 어떤 이제 범용 언어, 파이썬, 자바, C 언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따로 학습을 시키지 않더라도 이러한 그 프로그램들을 자유자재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저렇게라고 이제 지시만 내리면은 다 만들어주는 그러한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AI는 꼭들 한번 이제 사용을 해보시면 앞으로도 상당히 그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러한 그 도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현재 1589 종목 중에서 1565번째 이제 그 종목이 돌고 있고요. 현재까지 1041개의 신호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계속 손절과 익절이 이제 표시가 되고 있죠.
1042개의 신호이기 때문에 100일 동안 하루에 한 10개 정도의 신호가 나오는 그러한 그 신호 수식이 되겠고요. 그 정도라면 이제 뭐 짧게 짧게 이제 매매를 한다면은 수익률이 계속 이제 누적이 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다 돌고 나면은 여기 이제 종합적인 어떤 그 평균 그런 수익률 같은 경우가 이제 나올 겁니다. 그걸 보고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는 이제 손절이 됐고요. 신호가 나온 이후에 이제 거의 올라가지 못했죠. 그런 뜻이죠. 0%, 그 다음에 손절은 마이너스 7%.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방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의 신호가 나왔는데 두 번 다 이제 익절이 됐고요. 하나는 이제 그 최근에 나온 것이라서 이제 끝이 났죠. 종료가 됐다는 뜻은 어떤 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현재봉까지 왔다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제 대교 같은 경우도 6월 4일날 신호가 나와서 익절이 됐네요. 한번 쳐볼까요? 대교. 이 위치죠. 6월 4일날 신호가 나오고 그 다음에 4일 동안 이제 익절이 되는데요. 조금 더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뻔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렌텍도 이제 검색이 됐습니다. 이제 한 10종목 정도만 더 이제 검색이 되면은 이제 그 backtesting 프로그램이 끝납니다. 상당한 시간이 이제 지금 흐른 상태고요. 앞쪽에서는 제가 이제 좀 빨리빨리 돌려서 이제 이 돌아가는 과정을 보여드렸고요. 지금은 거의 이제 막판에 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습니다. 현재 한 11종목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이제 프로그램 내부를 볼 수 있는 것을 다른 모니터에 이제 두고 지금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1578번째 종목을 돌고 있고요. 1579번째 종목이 됐습니다. GS 리테일은 9월 29일 날 한번 또 쳐볼까요? GS 리테일, GS 리테일. 자, 이날이죠. 이날 이제 신호가 나오고 괜찮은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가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죠. 이제 뭐 단기 매매, 뭐 하루나 이틀, 3일 정도의 단기 매매로서 상당히 좋은 위치가 됩니다. 그다음에 이질환 종목은 이제 손절이 됐고요.
이제 한 5종목 정도만 더 돌면은 이제 전체적인 어떤 그 프로그램이 끝납니다. 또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간도 얼마 걸렸는지도 이제 나오기 때문에 시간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종합적인 상승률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이 신호를 이제 제가 미리 돌려서 해본 것은 아니고요. 이제 backtesting 괜찮은 자리에서는 많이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자동이나 뭐 수동으로 했을 때 이제 어느 정도의 확률로 우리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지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게 backtesting이죠. Backtesting은 한 일주일, 10일 정도 해가지고는 이제 큰 의미는 없고요. 한 100일 정도, 50일에서 100일 정도. 100일이라면은 그 안에 뭐 상승장일 수도 있고 하락장일 수도 있고 횡보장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한 100일 정도의 어떤 기간 동안 이제 해보시면은 backtesting을 거치게 되면은 그 신호의 어떤 신뢰도 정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돌았습니다. 돌고 이제 여기 위에 이제 요약된 그런 정보가 쭉 출력이 됐죠, 지금. 요약된 출력을 이제 아래쪽에는 1위부터 10위까지 어떤 수익률을 이제 나타낸 것이고요. 그 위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100봉 동안 돌았고, 그 다음에 1052건, 위에 1052건이 올라왔고, 성공이 644, 실패가 408, 그래서 성공률이 61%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자동으로 돌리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는 그런 신호 수식이 되겠고요. 수동으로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안 좋은 것들을 이제 수동으로 걸러낸다면은 괜찮을 수 있는, 수동으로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됩니다. 최대 상승률은 평균적인 것이 이제 5%죠. 우리가 이제 5% 잡았기 때문에 그렇죠. 최대 하락률은 마이너스 3%인데 이것도 평균이기 때문에 이 전체 408건에 대한 평균이 됩니다. 그래서 익절이 527, 손절이 389, 그 다음에 나머지 최근에 이제 그 신호가 발생한 것들은 이제 현재봉까지 플러스 5%, 마이너스 5% 아닌 종목이 이제 136%, 136 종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260분 정도 걸렸고요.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렸죠. 그래서 이제 그 한 10종목 정도, 상위 10종목 정도를 본다면은 뭐 32%짜리도 있고요. 뭐 25% 수익이 올린 것도 있습니다. 그 상위 10개의 종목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이제 이렇게 최대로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좀 보여주는 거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 61%인데요. 자동으로 하기엔 조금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그런 신호 수식이 되겠습니다. 우선 수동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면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걸러낼 수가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는 괜찮은 그런, 수동으로 이제 50%만 넘으면 수동은 괜찮죠.
그래서 오늘 그 RSI와 RCI의 그 어떤 복합적인 지표를 가지고 신호 수식을 만들어서 backtesting, 100일간의 backtesting까지 같이 한번 돌려본 결과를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뭐 제가 여기 그 위쪽에 이제 좀 조그맣게 써놨는데요. 신호의 backtesting을 의뢰하세요 라고 이제 써놨는데요. 혹시 그 괜찮은 신호가 이제 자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어떠한 성과를 올릴 수 있는지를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질문과 답변 코너로 질문을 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들 이렇게 돌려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